안녕하세요. 8년차 대한민국 맞벌이남 살림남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제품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얼마 전 LG프라엘에서 새롭게 출시한 초음파 클렌저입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전에는 제가 이렇게 브러쉬로 된 필립스의 진동 클렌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이 진동 클렌저를 한 1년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그 전에 손세안으로는 느끼지 못했던 정말 깔끔한 세정력을 느낄 수 있었고요. 특히 그 코에 블랙헤드 남자분들 많이 끼잖아요. 여자분들도 물론 끼지만 그런 그 블랙헤드가 따로 코팩을 안 했는데도 깔끔하게 세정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기기가 얼마 전 고장이 나가지고 제가 한 2달 정도 다시 손으로 세안을 했는데요. 역시나 손 세안으로 하니까 이 세정이 똑바로 안 될 뿐더러 이 코 쪽에 블랙헤드, 그 다음에 볼과 코 사이가 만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정말 피지가 많이 끼길래 다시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고 인터넷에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막 이렇게 찾아보니까 요번에 LG 프라엘에서 새롭게 초음파 클렌저가 나왔다는 걸 보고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초음파 클렌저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가 겉 종이로 한번 쌓여져 있습니다. 그 위아래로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데요. 이 테이프는 제가 미리 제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겉 표지를 먼저 뜯어내고 나면 또 이제 네모난 하얀 상자가 나오는데요. 하얀 상자 가운데는 LG 프라엘이라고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자, 이 여는 이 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박스가 하나 더 나오죠. 이 박스 안에도 마찬가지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는데 미리 제가 제거해 놨다는 거. 조그만 상자 안에는 이 설명서하고 파우치가 나오는데요. 이 파우치가 스웨이드 재질 같은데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만져보면은 정말 질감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크래들, 충전 크래들입니다. 그 다음에 본체. 구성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본체, 충전 크래들, 그 다음에 사용설명서, 파우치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가운데 보이시는 이 금색 부분이 초음파 헤드입니다. 이 초음파 헤드는 외과 임플란트용 소재인 티타늄으로 되어 있고요. 이 초음파 헤드에서 초당 37만 번의 초음파 진동이 피부 표면에 있는 미세먼지, 각질, 오염물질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초음파 진동은 사람 눈에는 이제 보이지 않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물방울을 살짝 한 방울 이렇게 떨어뜨리면 그 물방울이 미세하게 파르르 떨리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초음파 헤드를 둘러싸고 있는 피보나치 패턴 모양의 실리콘 브러쉬가 이제 바깥에 이렇게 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실리콘 브러쉬는 최대 분당 4200회 미세 진동이 나옴으로써 피부 모공 속에 노폐물 피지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전원 버튼인데요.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퍼스널 뷰티 클리닉 엘지 프라엘 70초 초음파 클렌징을 시작합니다. 왼볼.
자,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안내 매트가 나온 뒤에 이제 기기가 작동을 하기 시작하고요. 요 밑에 보시면 이제 레벨 버튼을 누르시면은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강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볼.
이 제품 모드가 70초 모드, 그 다음에 120초 모드가 있는데요. 처음 제품은 70초 모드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120초 모드로 바꾸시려면은 이 제품이 꺼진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길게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120초 클렌징. 나만의 퍼스널 뷰티 클리닉 엘지 프라엘 120초 초음파 클렌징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꾹 누르고 계시면은 120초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안내 멘트도 설정을 세 가지 하실 수 있는데요.
왼볼.
아까 좀 전에 들으셨던 이런 음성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효과음 모드, 그 다음에 무음 모드가 있습니다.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이 방법은 제품이 이렇게 작동하고 있는 상태에서 레벨 버튼을 길게 꾹 눌러줍니다.
효과.
자, 이렇게 효과음으로 바뀌었죠. 자, 효과음으로 바뀌게 되면 이렇게 삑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 다시 한번 더 레벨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가이드를 끕니다.
이제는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사용해서 이제 숙달이 되면은 이렇게 무음 모드로 하시는 게 아마 편하지 싶습니다. 자, 그 다음 품 하단에 보시면은 충전 단자, 크래들가 맞닿는 충전 단자가 두 군데 보이시고, 가운데에서는 아까 들으셨던 안내 매트가 나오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 표면은 그 미끄럼 방지가 되게끔, 그 다음에 크래들을 한번 볼게요. 크래들 밑에는 본체 충전 단자를 맞닿는 두 부분 두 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물기가 빠질 수 있는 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거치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 제품은 IPX 7등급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샤워 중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한번 충전 시 70초 모드로 약 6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퍼스널 뷰티 클리닉 엘지 프라엘 72 초음파 클렌징을 시작합니다. 왼볼, 오른볼, 코, 턱, 이마. 클렌징을 종료합니다.
실제로 제가 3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사용을 하면서 느낀 장점들을 말씀드리자면, 첫째, 전에 쓰던 브러쉬로 된 진동 클렌저는 클렌징을 할 때 정말 깨끗하게 구석구석 얼굴이 씻겨지는 느낌을 받았다면은, 이 초음파 클렌저는 뭐지? 씻기고 있네 맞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세정력이 떨어지지 않다는 건 우리가 앞에 세정력 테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은 결국 이 초음파 클렌저는 세정력은 좋으면서 피부에 자극은 덜 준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둘째, 유지비용입니다. 브러쉬 제품들은 약 3개월마다 이 브러쉬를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에 반해 초음파 클렌저는 반영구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 교체 비용이 전혀 들지 않죠. 셋째, 건조 시간입니다. 브러쉬 제품들은 사용하고 난 후 건조하는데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 그에 반해 초음파 클렌저는 건조 시간이 따로 필요 없죠. 사용하고 난 후 물기를 수건으로 쓱 닦으면 그만입니다. 습기가 없으니 위생적으로도 더 안전하겠죠. 넷째, 제가 클렌저를 구매하기 위해 인터넷에서 여러 제품을 검색해 봤는데요. 엘지 프라엘에서 나온 클렌저 제품들이 거의 유일하게 미국 FDA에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만큼 안전성은 입증된 거겠죠.
지금까지 LG 프라엘에서 나온 초음파 클렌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땐 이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끝으로 제일 중요한 건 아무리 남들이 좋다고 칭찬을 한들 자신에게 맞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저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클렌징 제품을 구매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